와, 파도 좋다.
Push, push. 멀리 보고, 멀리 보고, 멀리 보고, 무릎 내려가면 돼, 무릎, 무릎, 무릎. 오케이.
우와!
Nice.
거의 해변까지 갔어요.
오.
<laughs>
오.
다들 어서와요. 오늘 드디어 첫 서핑입니다. 바닷물 맛 좀 보냐고요? 아, 뭐 오늘 벌컥벌컥 마실 것 같은데 오늘. 수트팔 잘 나와야 된다고요? 아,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제가 듣기로는 1일차는 보통 거의 다 뭐 몸개그 한대요. 이따가 수트 갈아입고 그 다음에 선크림 발라야죠. 이따가 서핑 촬영 어떻게 하냐고요? 아, 여기 형님이 이거 카메라 들고 오늘 좀 이렇게 옆에서 잠깐 찍어주신대요. 그러니까 카메라를 들고 바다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수영 잘하냐고요? 아, 수영은 뭐 제가 좀 합니다. 수영은 좀 하는데 수영 잘하는 거랑 뭐 서핑 잘하는 거는 아무 뭐 관계가 없으니까. 양양 날씨는, 오늘 양양 날씨 좋습니다. 서핑하기 딱 좋은 날씨야.
어.
오.
그래. 일단 요거 놓자. 나는 묵는다며. 아니, 같이 먹어야지. 안 찍었더니 이게 예쁜데.
여러분들 단오제 신주 락현이가 가져왔어요. 예, 단오 때만 나오는 신주. 1년에 한 번 나오는 겁니다. 자, 저도 이제 수트를 갈아입고, 씨, 떨려. 아, 수트 갈아입고, 저도 이제 들어가야지.
직원들이 다 방송 나가서 형 비치고 있는 거 아니죠?
아, 형 비치고 있는데. <laughs> 아, 그쵸. 이제 서핑을 하려면 이제 저 수트를 입어야 되는데, 이제 수트 입는 법부터 배워야 되는 거죠. 아, 방금 여러분들 보셨다시피, 이제 와가지고 이렇게 뭐 좀 자기 키랑 맞게 몸무게 얘기해주면 이렇게 또 맞는 그 서핑복 주니까 그 입고 이제 나가면 되는 거죠. 아, 나 왜 이렇게 부어있지, 나? <laughs> 아, 나 졸라 부어있네. 아, 씨. 아, 여러분들 서핑하면서 진짜 살 존나 빼겠습니다. 10kg 그냥 뺄게요. 아, 이렇게 씹돼지처럼 나오네, 진짜. 늘 부어있었다고요? <laughs> 아, 진짜 올해, 진짜 요번에 서핑하면서 진짜 가능하면 한 10kg까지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지인 같다고요? 탔다고요? 아, 타긴 많이 탔죠. 혹시 이게 사이즈가 무슨 사이즈예요?
엑스라지.
엑스라지요?
이게 80kg 중반대까지 커버되는 90kg 되는 거.
여러분들 엑스라지래, 엑스라지.
어우, 됐어. 오케이. 아, 몸매 별로다, 별로.
<laughs>
이 선생님 말해줄게. 이거 서핑용이라 보면 되는데, 좀 못생기도 시는데 괜찮나?
<laughs> 괜찮아요.
머리를 넘겨봐봐.
자, 이걸 이런 식으로 두껍게 바를 거거든.
네. 아, 예. 약간 비비크림 느낌인데, 여러분?
어, 맞아.
화장한 것 같다고요? 얼굴 작아진 것 같아요? <laughs> 아, 좀 잘생겨 보이는데? <laughs> 와, 여러분들. 네, 마동석 같다고요? <laughs> 저 그 정도는 아니에요. 아, 여러분들, 이게 양양 온 지 3일 만에, 양양 온 지 3일 만에 이렇게 바다로 나왔습니다. 여러분! 첫 입수! 아, 나 등 지금 존나 섹시할 것 같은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다음은 혹시 진지하게 하십니다. 아, 준비. 내 명치까지 손 가요. 명치까지. 그게 아니, 이게 아니고, 내 명치가 이게 아니잖아. 여기잖아, 여기, 여기. 여기까지 내려가지. 45도. 45 살짝 손목을 틀어봐요. 45도로. 친구, 좀 더 내려갈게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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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됐죠? 준비. 까치발 들고, 까치발 들고, 푸시 해볼게요. 푸시. 푸시. 고개 전면 멀리 봐요. 내 손가락 보고 일어날 거예요.
무릎 붙여, 무릎.
무릎 붙이고. 준비. 하나, 둘, 셋. Take up 일어나봐요. 예, 그래서 일어나요. 손 일어나요. 일어나요.
어, 이거 더우네, 가만히 있어. 자, 까치발이 중요해. 까치발을 할 거야. 푸시. 자, 발 방향. 발 방향. 그렇지. 잘했어요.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남자들 특히 이렇게 자세 취하는 게 있어. 방금 대륙남이 이렇게 했거든. 여기서 자세가 낮아지면 이래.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좀 변태. 뭔지 알지? 이런 자세가 나오기 때문에 뒷발이 항상 같은 방향으로 취해줘야 돼요. 알겠죠? 내가 이렇게 탄다 해봐. 얼마나 웃기겠노? 그치? 같은 방향으로 맞춰줄 거야. 자, 너무 잘했어. 한 번 더 해보자. 푸시를 하지. 푸시하면 발에는 이렇게 된단 말이야. 어때? 무게가 앞쪽으로 쏠리지? 나는 넘어진다. 이런 거 지금 만들고 있단 말이야. 그렇게. 자, 그래서 골반을 낮춘다 생각하면 돼. 푸시. 어때? 쉽지? 엉덩이만 낮춘다 생각하고, 이 뒷무릎 있지? 뒷무릎을 이렇게 들지 마. 들지 말고 낮춘다 생각하고. 자, 이러면 엉덩이에 무게가 들어가고, 이러면 무릎에 무게가 들어가요. 이 상태로 일어나는 거야. 자, 푸시. 자, 가슴 팔 안으로 넣을 거야. 그대로, 그렇지, 일어나. 그래, 그거야. 너무 잘했잖아. 지금 이 오빠 진짜 잘하는 거거든? 이 덩치 이렇게 할 수가 없어. 여러분, 이게 지금 장난 아니라 지금 너무 잘해. 이제 물에 들어가서 걱정인데, 일단 지상에서 거의 최고예요, 지금.
형, 잠깐만. 썸네일 찍어야 되는데. 표정.
자, 이제 입수합니다. 자, 여기는 강원도 양양 인구해변입니다. 인구해변은 서핑의 성지라고 불리죠. 자, 지금 대륙남 스타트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갑니다.
진짜 오늘 좋다.
오!
푸시. 쭉. 멀리 봐요, 멀리 봐. 오케이, 이리 왔다. 오, 나이스.
와!
오, 오,
오늘 처음 하는 거 맞나? 너무 편하는데?
오.
와, 처음 하면서 저 덩치에 저렇게 할 수가 없어요, 원래. 몸무게가 90kg인데, 90kg 친구가, 와. 대단하다.
방금 잘한 거예요, 형님?
잘했어, 잘했어.
어.
야, 의외다.
<laughs> 의외예요?
진짜.
저.
와!
와! 와! 다 잘하는데?
주세요.
아, 육지에 바다에서, 들어오기 전에 연습이 그만큼 중요한 거야. 저렇게 안 하면 안에서 안 되는 거야.
예.
그래서 일부러 땀이 많이 나도 여기서 엄청 열심히 가르치거든.
아. 아, 그러네요. 이게,
어때, 해보니까?
재밌는데요? 아, 저 땅에서 훈련 받을 때부터 재밌었어요.
재밌다.
와, 다 잘해. 자, 여러분들, 저 또 출발하겠습니다.
몸에 힘 빼야 돼. 몸에 힘 빼야 돼. 좀 앞으로 와요, 앞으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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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왔다, 왔다, 왔어, 왔어.
예.
푸시, up! 손 빼고, 멀리 보고, 에헤이! 발, 발! 발 위치!
오늘 인구해변 물 다 먹을 것 같아요.
아, 여러분들, 서긴 섰는데 멀리 못 간다. <laughs> 서긴 섰는데, 와, 이게 멀리 가는 게 쉽지가 않네.
야, 진짜 지금 못생겼어. 머리 좀 어떻게 해라. <laughs> 옆으로 조금 당겨주고.
아, 형님, 이게 재밌는데요?
재밌다니까. 욕 본다. 자, 이제 다시 갑니다. 저 뒤에 좋은 거 온다. 엄청 큰 거 온다.
발 무조건 가운데. 조금만 앞으로
이거 다음 거 저저 상우아.
다음 가면 되겠는데.
이거 다음 거.
이거 말고.
와, 완전 크다.
와!
자, 오늘의 파도가 와요, 지금.
와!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여러분. 큰 거 옵니다.
푸시! 푸시! 멀리 가요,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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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에이! 아까비, 아까비!
자, 에이스 잘해보자.
너무 잘해요, 너무 잘해. 와, 대박. 여러분들, 여기 에이스예요, 에이스. 처음인데, 겁나 오래가.
데이터, 멀리 보자!
와! 와! 와, 뭐야! 와우. 와, 왜 이렇게 잘해요?
네가 못하는 거야, 씨. 네가 지금 엉덩이가 많이 빠지거든?
예.
엉덩이가 튀어나와.
아.
무게가 그쪽으로 가니까 머리를 숙이게 돼.
예. 아.
그게 반복이 되는 거야.
아.
서.
아, 예, 알겠습니다.
그냥 일어선다 생각해.
예, 예.
알겠지?
예.
방금 그 파도는 정말 재밌는 파도였거든?
아, 예, 예,
그리고 발이 더 나가야 돼. 지금 뒷발이 저기 영어까지 따라와야 돼. 왜냐면 무거워서 지금 여기 있거든?
예, 예.
그러니까 자꾸 보드가 뜨는 거야. 알겠지? 보드를 안 뜨게끔 발을 더 당겨오자.
알겠습니다. 예.
지금 이 발까지. 앞발 여기, 뒷발 여기.
알겠습니다.
알겠지?
예.
최대한 많이 끌어와봐.
예.
넘어지더라도.
네, 네.
자, 이제 준비. 빨리 와, 빨리. 파도 온다, 파도. 이제 올라가지도 못하고. 선생님 없으니까. 자, 엉덩이가 빠지면 간지가 안 나거든.
네.
자, 간지나게 타라고.
네.
자, 왔다, 왔다, 왔다.
간지나게, 여러분 간지나게. 일어서자!
푸시하고, 테이크, 그대로 가, 그대로, 그대로, 오케이! 오, 나이스!
와우! <laughs>
오! 오!
와우, 오늘 에이스 파도 좋다.
테이크 바로 가요! 멀리 봐! 멀리 봐!
자, 요쪽으로 좀 당겨주고. 욕 본다.
아, 여러분들. 많이는 못 가고 있죠, 지금. 아, 다리 더 나가야 돼.
발이 더 나가. 그리고 지금 자꾸 여기를 가.
예.
발이. 여기 가면 안 돼. 여기에 와야 돼, 중간에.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중간에 와게끔 네가 신경을 써야 돼. 아까 말했듯이 팔 안에 반대쪽 가슴으로 가게끔 무릎을 당겨오랬잖아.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이 보드가 부력이 110kg 정도 나가요.
아.
그래서 0.1톤이 올라가도 깔아앉으면 안 되는데 <laughs> 지금 실력 부족으로 넘길게요.
<laughs> 아. 와.
힘들지?
에?
쉽지는 않지 그래도.
재밌어요. 재밌어요. 아, 이건 뭐 그냥 뭐, 다른 거 다 떠나가지고 그냥 재밌어요. 와, 진짜 이건 여름 스포츠야. 이건 무조건 여름 스포츠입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이제 paddling도 배우고, 요런 파도 잡는 타이밍을 배워야 돼요. 아, 근데 형님 이게 생각보다가 이게 진짜 초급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아까 유튜브에 나오는 그런 선수들처럼 탈 때까지는 진짜 배울 게 꽤 많네요.
엄청 많지.
예.
이게 우리가 룰 아까 설명한 게 두 가지만 설명했는데 룰만 해도 수십 가지고 엄청 많아.
예. 예.
기술만 해도 수십 가지가 있어. 그 기술을 하나 연습하는데 최소 1년
야. 아.
완벽하게 하려면, 많게는 3년.
예.
나는 3년 정도 연습한 기술도 있거든.
예.
연습 하나 하는데, 기술을 연습하는데
예. 아. 와. 한 달 하면 실력 좋아진다고요? 아, 한 달 하면 뭐 실력도 실력이지만 살도 많이 빠질 것 같아요. 뭐라고요? 속보 뜬다고요? 비제이 대륙남 전문 서퍼 BJ로 탈바꿈하다고요? <laughs> 이야, 그쵸. 낮에는 이렇게 운동하다가 그 배고픈 그 배를 이제 해 떨어지면 이제 뭐 파티를 하는 거죠. 아, 고기도 먹고, 술도 마시고 그런 거지 뭐. 아, 운동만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와, 여기 진짜, 와. 근데 참 놀란 게 여자분들이 많아. 그러니까 남자보다 여자분들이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훨씬 많아.
아, 보통 이런 건 좀 남자들이 많이 도전하고 스포츠는 남자들이 특히 이런 야외 스포츠잖아. 막 햇빛이 타고 그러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 보니까 남자보다 여자가 훨씬 많아요.
아, 그리고 맞아. 여기 혼자 오는 사람들도 되게 많아요. 이렇게 그냥 혼자 와가지고 팀 나눠서 이렇게 그냥 각자 선생님 따라서 배우다가 뭐 인사하고 또 같이 운동하고 땀 흘리다 보면 금방 친해져. 말 걸고, 아, 오늘 처음이세요? 몇 번 해봤어요? 어디서 오셨어요? 이러면서 그냥 뭐 친해지는 거고. 어?
자, 우리 오늘 형님 나중에 밥 사라니.
예?
형님 저 팔랑하겠다. 지금 무거워서.
알겠습니다.
와, 파도 좋다.
Push, push. Up. 멀리 보고, 멀리 보고, 멀리 보고, 무릎 내려가면 돼, 무릎, 무릎, 무릎.
우와!
오케이. 나이스.
거의 해변까지 갔어요.
오.
<laughs>
오.
거의 해변까지 갔어요.
아, 근데 이게 진짜, 이게 처음에 초보자는 이거 누가 안 밀어주면 못하죠. 아, 이게 파도 잡는 것까지 이게 알아야 혼자 이제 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지. 그게 시간이 제법 많이 걸려요.
아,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요 한 달 안에 파도 잡는 걸 익히자. 그래가지고 그냥 혼자 이렇게 딱 보드 한 개 딱 나와가지고 탈 수 있을.
네가 한 달 안에 파도를 잡는다.
아.
그러면 형님 별풍선 쏠게. <laughs> 그래.
<laughs> 아, 그렇게 힘들어요?
<laughs>
<laughs> 아, 여러분들, 한 달 안에 파도 잡자. 파도 잡자. 나 오늘부터 유튜브 판다, 나. <laughs> 어떠냐고요? 아, 너무 재밌어요. 아, 전 너무 재밌어. 말도 안 되게 재밌어. 자, 여러분들, 서핑은, 아, 이거 서핑은 진짜 여러분들 살면서 꼭 해야 돼. 아, 오늘 막 집에 가서 인터넷으로 개인 수트 알아봐야 되겠다.